고등학생이 초등학생과 중학생에 비해 안 떠들기 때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치동 캐슬입니다. 오늘은 어쩌면 학부모님들이 궁금할 수 있는 내용으로 꾸며보았습니다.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수학 선생님들은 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에 골고루 분산되어 있지 않고 모두 고등학교에 몰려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도 예전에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막연히 궁금했는데요. 실제로 생활을 해보니 명백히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한 수학 선생님, 즉 현우진 선생님이나 신승범 선생님은 모두 고등학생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학부모님들은 당연히 고등학교 시장이 더 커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. 그 시장의 의미를 선생님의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극단적으로 고등학교 수학 1등 선생님과 초등학교, 중학교 1등 선생님과는 수입이 10배 이상 차이 납니다. 그 이유는 바로 한 반에 수업할 수 있는 인원이 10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입니다. 당연하겠지만 한 선생님이 일주일에 수업할 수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. 평일에는 대부분 4시에서 5시에 시작해서 10시에 끝납니다. 그럼 하루 최대 6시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5일이면 30시간이 가능합니다. 주말에는 이론적으로 아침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12시간 수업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이틀이면 24시간이 됩니다. 이 두 개의 숫자를 합치면 일주일에 54시간이 되는데요. 물론 이렇게 주 7일 모두 다 수업을 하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에 일주일에 약 45시간 정도 수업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많은 경우에 선생님들은 이 45시간 안에 본인들의 총 수입이 결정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45시간을 구성하는 수업 한 개의 총 인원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수학을 기준으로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지도하는 수학 선생님의 한 반 최대 인원은 약 20명입니다. 자녀들이 수업했던 경험을 떠올려 보시면 한 반에 20명 이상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 이상을 넘어가며 선생님들이 학생을 온전히 지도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. 하지만 고등학생을 지도하는 수학 선생님의 한 반 최대 수용 인원은 약 300명입니다. 아마도 부모님들께서는 큰 강의실에 여러 개의 스크린을 놓고 수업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고등학교에서 대규모 수업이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, 고등학생이 초등학생과 중학생에 비해 안 떠들기 때문입니다. 물론 이 정도 대규모 인원을 가지고 수업을 하는 선생님은 극소수가 맞습니다. 하지만 각 분야에서 1등이 도달할 수 있는 맥시멈의 크기가 10배 이상이 난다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산술적으로 오프라인에서 최대 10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그 300명을 채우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인기 선생님이고 그 수업들은 많은 경우에 촬영을 해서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오프라인 10배에 또다시 10배가 곱해져서 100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물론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강의를 찍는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중학생들의 수업 완강률이 고등학생에 비해 매우 낮기 때문에 그 온라인 동영상 시장의 크기도 작습니다. 그렇게 200~300명 되는 오프라인 수업과 그것을 활용한 온라인 수입이 합쳐지면 1년에 100억 이상 버는 선생님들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높은 소득에 이르게 되면 교재 개발 및 연구팀을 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순환 구조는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수학 선생님은 한 반의 수업 정원의 제한으로 인해 이 수준에 도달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생 혹은 중학생 수학 선생님으로 시작한다 하더라도 그 종착지는 고등학교 수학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현상들이 반복되게 되면 우리들이 알고 있는 유명하고 인지도 있는 선생님들은 모두 고등학생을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. 저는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면서 이 구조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 후로는 이것이 매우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유명하신 수학 선생님들이 모두 고등학교에 몰려있는 이유를 알게 되셨나요? 그것은 바로 한 반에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10배 이상 차이가 나고 오프라인 수업을 기반으로 한 온라인 수업의 파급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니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제 모습이 살짝 슬퍼 보이긴 합니다. 언젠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이유에 대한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저의 이 영상이 교육 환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교육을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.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